상가의 경우에는 첫째 원칙은 상가 전체를 하나의 동으로 보아서 구분 소유자 과반수 오십 퍼센트 초과를 말합니다. 과반수 동의가 필요합니다. 다만 예외도 규정하고 있는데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우에는 삼분의 일 이상 삼십삼 점 삼 퍼센트 이상입니다. 동의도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대통령령상 시행령상 예외 규정 존재 여부는 어떤 규정 요건들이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건평법률사무소 김건우 변호사입니다. 저는 재개발, 재건축 그리고 부동산을 전문으로 하고 있으며 해당 분야가 대한변호사협회 전문 분야 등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변호사님, 재건축 사업구역의 추진위원회가 조합을 설립하려고 하는 경우에 상가 소유주들 동의율은 어떻게 되나요? 라는 질문이 있어서 금일은 조합 설립 인가가 됐으나 상가 소유주 동의율에 하자가 있는 모 재건축 조합으로부터 위와 같은 질문을 받아 이에 관하여 자문드렸기에 이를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해당 현행 법령상 상가, 그냥 복리시설, 법령으로는 복리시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상가라고 할게요. 편하게 상가 조합 설립 인가 동의요건에 대해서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도시정비법 삼십오 조 삼 항은 재건축 사업의 조합 설립 시에 주택단지 내의 복리시설 상가 전체를 한 개의 동으로 산정해서 그 복리시설 전체 동의 과반수의 동의를 받는다는 취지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상가의 경우에는 첫째 원칙은 상가 전체를 하나의 동으로 보아서 구분 소유자 과반수 오십 퍼센트 초과를 말합니다. 과반수 동의가 필요합니다. 다만 예외도 규정하고 있는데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우에는 삼분의 일 이상 삼십삼 점 삼 퍼센트 이상입니다. 동의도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대통령령상 시행령, 시행령상 예외 규정 존재 여부는 어떤 규정 요건들이 있을까요? 시행령 삼십 조 삼 항에서 복리시설 동의요건 완화에 관한 규정을 다음과 같이 두고 있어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우란 기본계획의 수립 고시일 이후로서 시도지사가 따로 정하는 날이 없는 경우는 정비구역 지정고시를 말합니다. 지정고시일 다음 날로부터 조합설립인가 신청일까지 상가의 구분 소유자가 증가한 경우를 말한다라고 정하고 있으면서 다시 예외의 예외로서 첫째, 영업 등 해당 상가의 용도로 사용하기 위해 전유 부분을 분할했을 것. 둘째, 분할된 전유 부분을 조합 설립인가 신청일까지 영업 등 해당 상가의 용도로 사용하고 있을 것. 세 요건을 모두 충족하는 경우에는 구분 소유자가 증가한 경우라고 보지 않는다고 정하고 있습니다. 즉 이 경우는 다시 원칙으로 돌아가서 과반수 동의가 필요한 것이지요. 쉽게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칙적으로는 정비구역 지정고시일 다음 날로부터 조합 설립인가 신청일까지 복리시설 상가의 구분 소유자가 증가하지 않았다면 상가 전체를 하나의 동으로 봐서 구분 소유자 과반수 동의로 조합 설립인가 동의를 충족하게 되는 것입니다. 증가했다면 삼분의 일 이상 동의로 가능합니다. 실무상 적용에 대해서 살펴보면 의뢰인께서는 현재 상가 소유주들의 실제 동의율을 확인하시려면 확인 서류로는 첫째, 조합 설립인가 신청서 및 첨부 서류, 둘째, 조합 설립 동의서. 이 동의서는 시행규칙 별지 육 호에서 규정하고 있는 서식을 말합니다. 셋째, 조합원 명부 및 해당 조합원의 자격을 증명하는 서류를 확인하셔야 되고, 확인사항은 도대체 그럼 이 서류를 받아서 뭘 확인을 해야 되냐? 상가 전체 구분 소유자 수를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과반수인지 아닌지 확인이 되니까요. 둘째, 조합 설립에 동의한 상가 구분 소유자 수. 셋째, 정비구역 지정고시일. 만약에 시도지사가 따로 정한 날이 있다면 그 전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원칙적으로는 정비구역 지정고시일 이후에 조합설립인가 신청일까지 상가 구분 소유자 증가 여부가 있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증가한 경우에 시행령 삼십 조 삼 항 단서 예외 사유 해당 여부를 살펴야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정보공개 청구에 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관할 행정청, 구청 등의 공공기관의 정보공개에 관한 법률에 따라 조합설립인가 관련 서류의 정보공개를 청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 살펴본 내용은 상가의 동별 동의요건에 국한해서 말씀드린 것이고, 이와 별도로 주택단지 안의 전체 구분 소유자 칠십 퍼센트 이상 및 토지 면적의 칠십 퍼센트 이상의 토지 소유자의 동의요건을 충족해야 함은 당연한 것입니다. 참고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일일 전에는 각 칠십 퍼센트 이상이 아니고 각 사분의 삼 이상이었습니다. 여기서 재개발과 달리 재건축 사업의 경우에만 전체 동의율을 사분의 삼 이상에서 백분의 칠십 이상으로 개정을 했는데, 재개발과의 형평성을 고려할 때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상가 쪼개기 등으로 전체 소유권자의 숫자가 늘어나는 경우 등을 고려하면 재건축만 백분의 칠십 이상으로 오 퍼센트 축소시켰다고 생각하시면 편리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조합 설립인가 동의율에 의문이 있고 이를 뒷받침할 만한 상당한 정황이 있는 경우라면 재개발 재건축 전문 변호사와의 면담은 당신의 시간과 비용을 크게 줄여줄 수 있습니다. 네, 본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당 법률사무소는 또 네이버 블로그도 운영하고 있어요. 건평법률사무소로 검색하셔서 들어오셔서 재개발 재건축 그리고 부동산과 관련된 유익한 정보들을 많이 가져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